요즘 아침 저녁으로 다행히도 날씨가 선선하죠? 그래서 창문을 많이 열고 지내시죠? 문을 열면 꼭 한 번씩 인상을 쓰게 되는 것이 바로 창틀에 낀 먼지 때들, 정말 눈에 거스르시죠? 매일매일 이번 주말에는 꼭 청소해야지 하는데 어디부터 어떻게 손을 써야 할지 몰라서 막막하시잖아요. 업체를 불러서 청소를 해야 하는지 어떤 도구를 이용해서 청소해야 하는지 고민만 하다가 일 년 내내 더러운 창틀을 보고 지내잖아요. 제가 정말 쉽고 간단한 방법으로 창틀 청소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준비물은 정말 간단합니다. 세숫대야, 페인트붓, 사용 안하는 걸레, 나무젓가락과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 집안 살림 청소에 빠지면 안되는 준비물인 바로 과탄산소다입니다. 바로 세숫대야를 들고 싱크대로 가세요. 바로 지금요. 싱크대에 가서 따뜻한 물을 넉넉히 받아주세요. 세면대에서 남은, 나오는 따뜻한 물에는 과탄산소다가 충분히 녹기 때문에 굳이 전기포트를 부어 끓인 물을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앗! 여기서 한 가지 꿀팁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왜 굳이 창틀 청소하는데 과탄산소다를 이용하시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작가 김나나의 저서 내 아이를 해치는 위험한 세제에서는 과탄산소다는 산소를 이용해서 때를 분해하기 때문에 접촉하는 때와 반응이 일어나 표균 효과가 일어난다. 그리고 반응 후에는 물과 산소로 분해된다. 추가적으로 베이킹소다로 없애지 못한 찌든 때를 제거하는 데 사용된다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각종 먼지와 때로 범벅이 된 창틀 청소에 정말 제격이라고 할 수 있는 천연세제입니다. 자, 따뜻한 물에 넉넉한 과탄산소다를 넣어서 잘 녹여주세요. 그리고 페인트 붓을 해당 액체에 넉넉히 묻히고 난 뒤 더러운 창틀을 빗질하듯 닦아주세요. 천천히. 자, 보세요. 더러운 먼지들이 페인트 붓에 묻잖아요. 그러면 다시 물로 헹궈준 뒤 다시 닦아주세요. 해당 작업을 창틀이 깨끗해질 때까지 반복해주세요. 자, 보세요. 금방 깨끗해지죠? 그런데 작은 틈새에 낀 먼지들은 페인트 붓으로 청소하기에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바로 필요한 것이 걸레와 젓가락이 필요한 것입니다. 걸레에 과탄산소다 물을 적시고 젓가락을 이용해서 구석구석 청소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아주 깨끗하게 마무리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또 한 번 간단한 창틀 청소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구강 청결제와 물을 적당량 섞어서 창틀 청소를 한번 해보세요. 구강 청결제의 세척력과 탈취력으로 인하여 동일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굳이 시중에서 파는 창틀 세정제로 청소를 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깨끗하게 청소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정말 많은 일들을 겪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두 계단 진급 강등을 당하고 나서 바로 장모님과 친동생이 암 선고를 받아 올해 초 수술하였습니다. 다행히도 감사하게도 수술 후 두 분 다 완치가 된 상황이지만 가족들 중 두 명이나 한꺼번에 암을 걸렸다고 하니 정말 당시에는 눈앞이 깜깜했습니다. 거기다가 삼 년 넘게 잘 다니고 있었던, 있었고 매년 최고 성과를 받고 있었는데 갑자기 회사 경영진들이 아무 이유 없이 인사평가에서 최하위 단계를 주는 것을 보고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었었습니다. 결국에는 스스로 마음을 잘 다스려 지금은 신경을 적게 쓰고 회사를 다니려고 노력 중입니다. 혹시 저희 구독자 혹은 이 영상을 보시고 있는 시청자분들께서 이런 일들을 겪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이런 사건 사고가 났을 때 보통 혹은 평소에는 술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상황을 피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체중도 많이 불고 건강에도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 그러다 최근에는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는 그냥 밖으로 나가 달리기를 하거나 집안 청소를 하려면서 마음 정리를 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처음에는 술 마시는 것이 빠르고 손쉽게 스트레스를 해소시켜주는 것 같아 늘 찾곤 했는데 그 다음 날에는 숙취에 머리 아프고 살까지 찌면서 컨디션이 더 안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달리기와 집안 살림 청소를 하게 되면 하던 도중은 많은 고민이 계속 머릿속에 있어 더 힘들어, 힘들어, 힘들었지만 청소를 마치고 달리기를 마치고 나면 몸과 마음이 함께 청소가 되는 것처럼 느껴진 후부터는 계속 이렇게 시도해 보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혹시라도 저와 같은 고민들과 어려움을 겪고 계신 시청자분들이 계신다면 저와 함께 청소를 해보시면서 몸과 마음을 다스려 보시는 것은 어떨까 합니다.
혹시 저처럼 청소나 달리기 외에 다른 좋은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지금까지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 더 노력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